예수님께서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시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를 위해 목숨을 버리셨기 때문이에요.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아멘. 여러분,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릴 수 있는 존재입니다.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여러분, 선한 목자와 삯꾼의 차이, 그것이 뭡니까? 삯꾼은 삯을 받기 위해서 일을 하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선한 목자는 그렇지 않아요. 선한 목자는 다른 어떤 목적 때문에 양을 치는 게 아니고요, 그 양 자체가 목적이라는 겁니다. 그 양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양을 돌보고, 그 양을 사랑하기 때문에 심지어 그 양을 위해서 내가 목숨까지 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선한 목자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말씀하신 대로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셨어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우리를 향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말씀합니다. 내가 이렇게 너를 사랑한다. 네가 이렇게 나에게 소중한 존재이다. 이거를 확증하셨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시는 이유입니다. 그분은 어떤 다른 목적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 아니에요. 양을 너무 사랑해서, 나를 너무 사랑해서 기꺼이 자신의 목숨까지 내던진 겁니다. 여러분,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면은 나는 지금 그 사랑을 받고 있는 겁니다. 사람은 사랑받을 때 건강해지고요, 사랑받은 사람은 건강한 인격체로 성장을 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시는 이유가 뭡니까? 주님은 나를 그 누구보다 가장 잘 아시기 때문입니다. 아니, 나를 아시는 유일한 존재가 바로 예수님이세요. 여러분, 그러면 선한 목자 되시는 주님이 우리를 아신다는 것, 이게 왜 중요할까? 이게 왜 중요할까요? 여러분, 세상은 나를 모르죠. 관심도 없습니다. 사실 내 인생이 어떻게 되든, 내가 지금 무엇으로 힘들어하든 아무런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내가 능력이 없어지면 어떻게 합니까? 다 떠나가요. 세상은 그렇습니다. 근데 예수님은요, 그런 우리를 다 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각자의 개성과 취향과 모습대로 다 다르게 부르셨어요. 우리 주님은 우리를 부르실 때 단체로 부르지 않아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각자의 이름을 불러가며 우리를 불러주세요. 우리 형편에 맞게 우리를 사랑해 주십니다. 여러분, 그 사랑이 얼마나 놀랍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실 때 그분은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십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만 인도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인도해 주시지는 않지만 결국 그 인도하심의 정착지는 푸른 초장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확실한 것은 주님이 우리를 절대로 포기하시지 않는다는 사실이에요. 주님은 우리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이 길을 반드시 걸어가라고 말씀하시고 결국 그렇게 끝까지 우리를 책임지실 것입니다. 그것이 선한 목자 되시는 우리 주님의 사랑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살아난다는 겁니다. 살아나는 거예요. 인격이 살고 삶이 회복이 되고 내 주변인들에게 넉넉하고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고 대하게 됩니다. 선한 목자 되시는 우리 예수님, 그 예수님의 사랑이 나의 것임을 여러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한 주간도 선한 목자 예수님, 그 예수님을 바라보심으로 그 예수님의 사랑을 마음껏 받아 먹으심으로 예수 믿는 사람답게 여러분 세상 모든 곳에서 살리며 회복하시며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